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! 드디어 셀포 팬카페를 개설하게 되어서 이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알리려고 잠깐 영상 전에 언급을 드리게 되었는데요. 셀포 유튜브의 커뮤니티를 들어가시면 셀포 팬카페 링크를 올려두었으니 가입해주시고 셀포의 방송 일정, 그리고 저와의 소통을 많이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세라세라 반갑습니다. 셀포입니다. 드디어 저희가 기다리던 좀비고의 최종 엔딩, 에피소드 3 하드모드 업데이트 날이 되었는데요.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인 충격적인 엔딩이라고 합니다. 내일 업데이트 이후 생방송으로 함께 엔딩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업데이트 안내를 읽어보시면 티켓 조합 방식이 같아요. 히어로즈4 하드모드를 클리어해야 받을 수 있는 입장권 A랑 에피소드 3 클리어를 해야 얻을 수 있는 입장권 B를 모으면 자동으로 조합이 된다고 하는데, 진존포스 레인저 절대 완전체 갤러리를 보유하신 분들은 티켓을 2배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히어로즈4 하드모드와 마찬가지로 회복 가능 횟수는 4회밖에 되지 않는다고 해요. 여기 아래 보시면 등에 딸기를 업고 있는 쥐좀비도 하드모드 신규 좀비인 것 같아요. 이외에 다른 보스몹들이나 좀비들에 대한 정보가 아직 상세하게 나와 있지 않은 상태라서 저번 하드모드 때처럼 좀비의 속도가 조금 더 빠르거나 생김새나 이제 색깔들이 조금씩 변형되는 그런 형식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하드모드 출시 기념으로 스킨 기간 한정 재판매를 한다고 해요. 옛날에 이제 팔았다가 다시 안 팔았던 양준호랑 양예슬, 그리고 슈가콜라 이면지, 그리고 아이스크림 곽준영을 재판매한다고 해요. 그리고 유일하게 신스킨이 이제 나오는데, 퀸즈워커가 새로 나온다고 합니다. 어디서 많이 봤죠, 이 좀비? <laughs> 아니, 좀비가 아니라 인간 스킨인데, 이 좀비를 어디서 많이 봤죠, 저희가? 배틀스트로잉 닮은 것 같기도 하고, 이 스킨의 신규 액션이 이렇게 나온다고 하고, 이거 배틀스트로잉이네. 이거 보니까. 이 액션 보니까 배틀스트로잉인 건 알겠어. 이거 그 배틀스트로잉이 막 주작해가지고 이렇게 아래로 내리꽂는 막 그 액션이잖아요.
혼자 나온다. 너가 끌어라. 어. 끌었네.
뭔 소리야 이게.
그리고 하드모드 클리어 엠블럼 한 종류가 추가가 되는 것 같아요. 점검은 4시 반에 끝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아도니스님 트위터를 들어와 보면 사진이 하나 올라와 있어요. 2시간 전에 올린 사진인데, 근데 보시면은 정동석, 이 옛날 그 좀비고 로딩 화면이었거든요, 이게. 좀비고를 오래 하셨던 분들이면 아실 텐데 저는 이 배경화면을 기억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쪽에 체어맨 정동석, 그리고 이 화살은 정예슬의 이제 아처를 뜻하는 것 같고, 이제 김준호의 파이어맨, 이유리의 메딕이 이렇게 있는데, 이게 사실 단순한 로딩 화면이 아니라 떡밥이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직 확실한 건 아니지만 이제 엔딩이 나와봐야 저희가 떡밥이었는지 아닌지를 알게 되겠죠?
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안녕.